이공이오 성대 전통시장 맥주축제 진행을 맡은 엠씨 이경연입니다. 예뻐요. 고맙습니다. 노래 경연대회로 먼저 시작을 해볼 텐데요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! 자기소개 짧게 좀 나눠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많이 빠르고 박수! 여러분의 응원의 박수가 필요하나요? 전통 축제를 위해서 정말 멀리서 왔다. 엄마 어디? 목포보다 더 멀리서 왔다. 이렇게 양해해 주신 우리 모든 상인분들께도 여러분 큰 박수. 재밌으셨어요? 고맙습니다. 엠씨 이경연이었습니다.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. 고맙습니다.